위로 올라오고 계십니다. 자, 박수 좀 주세요. 자, 이쪽으로 쭉 쓰시고요.
케빈!
사랑의 쌀 230kg를 U KISS 멤버들이 저희한테 기증해 주셨습니다. 230kg는 별로 이렇게 감이 안 오죠? 예. 8kg가 한 가마입니다. 네. 그러면 한 50kg, 40가마 되는 것 같습니다. 제 40가마. 자, 한 푸대 들어서, 한 푸대를 들어가지고 원장님한테 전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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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예. 네. 아, 역시 노래도 잘하고, 잘생기신 분들이 마음도 좋아. 네. 감사합니다. 저기 원장님 같이 저기 기념 촬영 한번 하시죠. 예. 그 다음에 봉사자님들 쌀 우리 받았으니까 우리 거니까 빨리 갖다 창고에 넣으세요. 네. 예? 아, 서빙 봉사자들 제가 지금 주문하는 사람 없으니까 다 무대 앞으로 오세요. 예. 자.
케빈!
저기 잠시만요. 잠시만 내려가지 마시고. 자, 일렉트릭 보이스, 빅스타, 박수진 씨 다 같이 올라오세요. 우리 기념 촬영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.
케빈! 케빈!
조금만 더. 예. 네.
케빈! 일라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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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
자, 앞줄은 원장님은 그대로 서 계시고, 예, 앞줄은 좀 약간 수그려 주시고, 예, 예. 저는 초상권이 있는 나도 영화배우라 이렇게 사진 나오면 안 됩니다. 나를 잘라서 찍어주세요. 네. 누가 안 보인다고? 큰 안 보인대. 혜진만 안 보여. 자, 그래. 저분이 아침 8시부터 와서 기다리시.